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간만에 에이피 바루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서스가 나왔기 때문에 에이피 바루스 맛있거든요. 에이피 바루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나서스 유체화 점화에다가 난입까지 존나 무섭습니다. 이번 판은 유, 그 마관신 말고 신속신 신활 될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셔 신속신. 약간 나서스 같은 약간 순간적인 궁으로 체력 뻥하는 애들이 에이피 바루스한테 좀 약한 면모가 있거든요. 어? 왜 죽어 하면서 죽을 수도 있어 진짜로. 그러기 때문에 한번 잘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난입을 들었지? 와, 근데 진짜 아프다. 와, 존나 아프긴 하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에이피 나서스로 가네요? 이러면 좀 힘든데? 그러니까 이게 짤짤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원래 탑원딜 카운터거든요. 나서스로 탑원딜 못 이기면 바보 수준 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소리 들어요 진짜로. 너무 빡세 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쓸 걸 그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게 안 닿네. 어, 이거 안 밀어도 되는 건데. 안 밀어도 되는 건데. 아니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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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새끼야! 랩차 랩차 미쳤다 그냥. 나 허무하긴 하다. 간만에 정글 잘해줘서 기분 좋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와, 이렙 차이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래도 말려도 바루스는 에이피 바루스는 에이피 바루스긴 해요. 말려도 그냥 스트레스 받는 것 뿐이지.
우린 다시 함께할 거야. 언젠가는. 야미여. 날 거스르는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솔킬을 따? 종타가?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나, 나 배드. 이 균열 때문에 약간 욕심 부렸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존야로 한번 마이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한번 어그로 삥뽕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랑 어림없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최후를 선사할 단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신구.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이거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어요. 알이 올 것 같거든요.
날 이용해서 타르킨에 대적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깔끔했죠. 와, 근데 이걸 이렇게 복구한다고? 와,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우, 잘 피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구요. 휴.
전장의 지배자.
아이, 정장의 지배자 됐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버리겠네. 이게 행복상가? 그불에 데캡 딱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즘 진짜 약간 초반에 항상 말리고 약간 역전하는 그 게임이 많이 하는데 진짜 이번 판은 이해해 주셔야 돼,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징크스 뭐 그냥 애기인데?
희망조차 소멸시켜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모든 걸 희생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다, 깔끔해요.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이거 한번 어, 어느 정도 날렸는지 한번 궁금하다, 여러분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그래도 볼베가 착해서 다, 아니, 그러니까 착한 건 모르겠고, 하, 근데 진짜 미치겠네, 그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번 진짜 얼마나 날린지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삼 웨이브 날라갔거든요. 와, 딜량 봐라. 와, 진짜 나이스다, 진짜. 일명이 받았고요. 한번 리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팀 double kill.
아, 근데 나는 여기서 여러분들, 야, 이것도 문제야. 약간 여기서
파랑팀 double kill.
여기서 얘가 한 대를 맞아줄 줄 알았어. 봐봐, 한 대 맞고 한 대 더 맞아줄 줄 알았는데 바로 뺐어, 그지? 그래 그래 여기까지 그렇다 쳐. 근데 이거까지 괜찮아. 봐봐, 여기서 요거까지만 딱 건들고 집 가면 개깔끔하거든. 어? 와, 잠깐만. 봐봐, 이거 와, 와 진짜 여기까지 요 뒤 웨이브까지 날렸어. 이거 말고 이 뒤 웨이브까지 날렸거든요. 그러니까 아홉 마리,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 열여섯 마리를 날려버렸어. 이 하나의 플레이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 이때 격차가 어마무시하게 났습니다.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이런 또 레전드판 또 역전했다는 점 좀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